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지킴이 최성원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자, 오늘 그래서 제가 오늘 걷는 것이 참 좋은 것 같아가지고, 자, 걷기에 대한 얘기를 먼저 할 겁니다. 오늘은 걷기에 대한 얘기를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자, 우리가 걷는 건 다 알아요. 우리 잘 걸어요. 잘 걸어 다녀요. 요즘 많은 사람들이 운동한답시고 많이 잘 걸어 다닙니다. 자, 그러면은 걸으면 무엇이 좋은지, 또 내가 어떤 방법으로 걸어야 될지, 또 혹은 내가 다리가 불편하신 분들은 어떻게 또 도움을 받아야 될지, 이런 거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째, 걸으면 좋은 이유는 이런 거예요. 우리가 열심히 걷습니다. 열심히 조깅도 하고 워킹도 하고 막 걸어요. 그러면 우리는 가슴에 심장이 있어요. 그렇죠? 양옆에 폐가 있고요. 그렇죠? 예, 심장하고 폐가 있다는 얘기예요. 자, 우리가 그런데 걸으면은 이 첫 번째, 이 심장과 폐가 튼튼해져요. 걸으면은 걷기만 잘해도 심장과 폐가 튼튼해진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내가 저 건강 수명에는 지장이 없는 방법 중에 하나겠죠. 그 다음에 우리가 열심히 잘 걸어주면 우리는, 자, 종아리는 제2의 심장이라고 합니다. 우리 종아리, 무릎에 있는 종아리, 발에 있는 종아리가 튼튼해지면은 내 심장과 폐가 튼튼해진다는 것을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랄게요. 내가 열심히 걸어주면 폐하고 심장이 튼튼해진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내가 심장과 폐가 튼튼해지면 어디 다른 얘기 할 거 없잖아요. 그쵸? 예. 그 다음에 그것만 튼튼해지잖아요. 열심히 걷다 보니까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지정맥도 예방이 되네. 하지정맥 있는 분들도 열심히 잘 걸어줌으로 인해서 예방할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하지정맥도 예방이 되네? 그럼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 자, 걸으면 좋은 게 또 뭐가 있냐면요. 우리가 가장 무서워하는 성인병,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뇌졸중, 혹은 치매까지. 이게 성인병 중에 하나잖아요. 예. 특히 치매는 별도지만 그래도 고혈압, 고지혈, 당뇨, 뇌졸중, 이게 성인병이잖아요. 그쵸? 거기다가 플러스 치매까지도 잘 걷기만 해도 예방할 수 있다 그러면 괜찮지 않을까요? 원리는 이거예요. 내가 열심히 잘 걸어주면 심장이 튼튼해집니다. 폐가 더 튼튼해집니다. 심장과 폐가 튼튼해지면 피가 깨끗해지고 많이 돌게 돼 있어요. 피가 깨끗하고 많이 돌게 되면 우리가 성인병을 이겨나갈 수 있는 힘이 생겨요. 그 다음에 치매도 이길 수 있는 힘이 생긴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잘 걷는 것이 좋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자, 잘 걷는 거 알겠는데 그러면 어떻게 걸으면 좋겠냐? 제일 좋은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많은 사람들이 그러면 뭐 10,000보를 걸으면 좋다, 뭐 20,000보를 걸으면 좋다, 마라톤 걸으면 좋다, 그런 얘기 많이들 해요. 예, 10,000보도 좋고 마라톤보도 좋고 20,000보도 좋습니다. 충분히 걸을 수 있는 분들은 그렇게 걸어주시면 정말로 좋습니다. 그러나 시간 좀 제약이라든가 여러 가지 어떤 물리적인 원인이라든가 어떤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서 잘 걷지 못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최소한 걸어주시라는 얘기예요. 최소한입니다. 이렇게는 걸어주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어떻게? 하루에 3번 걸어주세요. 하루에 3번 걷는데 아침에 한 번, 점심에 한 번, 저녁에 한 번 걸어주세요. 아침 식사를 하고 나서 한 30분 정도 걸어주세요. 정상적인 사람이라 그러면은 한 30분 걸으면 한 3,000보에서 한 3,500보, 빠르면 한 3,500보, 평균 한 3,000보 정도는 걸을 수 있어요. 조금 천천히 걸으신다 그러면 한 2,000보 정도 걸을 수 있겠죠. 뭐 2,000보 이상은 걸을 수 있을 거예요. 그래도. 자, 그리고 아침 식사를 하고 나서 무조건 30분씩 걸어주세요. 어떻게 해요? 무조건 30분씩 걸어주시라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자, 뭐요? 점심 먹고, 역시 똑같습니다. 점심 먹고 나서 역시 30분씩 걸어주시라는 얘기예요. 자, 그리고 나서 또 한 번 더 저녁 식사 후에 또 30분씩 걸어주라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내가 하루에 3번 30분씩 걸으면 아침에 30분, 점심에 30분, 저녁에 30분 걷다 보니까 한 3,000보씩 걸었다 그러면 어때요? 한 9,000보 정도는 기본적으로 걷게 되더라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내가 생활 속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것이 기본적으로 한 1,000보에서 한 2,000보 정도 되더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내가 좋게 10,000보 정도는 걸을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일단 여러분이 그렇게 걸어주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뭐 팔은 어떻게 해라, 다리는 어떻게 해라, 걷는 순서는 어떻게 해라 상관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걷기 가장 편한 자세로 좀 걸어주세요. 대신 좀 상체는 좀 펴주시고 꼿꼿이 핀 상태에서 걸을 수 있으면 좋습니다. 그러나 조금 불편하신 분들도 역시 되도록이면은 상체를 피고 걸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30분, 점심에 30분, 저녁에 30분 정도 이렇게 시간을 내서 걸어주시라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내가 건강 수명을 늘리는 첫 번째 방법이라는 얘기예요. 왜? 고혈압, 고지혈, 당뇨, 뇌졸중, 그다음 치매를 예방할 수 있으니까 내가 건강 수명을 당연히 늘릴 수 있겠죠. 예, 그런 거예요. 자, 우리가 아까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어요. 100세를 사신다 하더라도 내가 내 발로 걸어다니지 못하고 남이 나를 케어를 한다 그러면 어때요? 결국은 요양병원에 가가지고 남의 손에 의지해서 내가 생활 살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그런 것을 버리기 위해서, 그런 것을 끊기 위해서 우리가 건강 수명을 늘리기 위해서 첫 번째가 바로 걷기라는 얘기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아침, 점심, 저녁에 하루에 3번 30분씩 시간 내서 걸어주세요. 그런데 또 이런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난 다리가 아파서 못 걸어요. 그러신 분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런 분들한테 제가 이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 정말로 정말 다리가 아프신 분들도 많이 걷다 보면 점점 걷게 되는데 처음에 다리가 너무너무 아프니까 못 걸어요. 물리적으로 못 걸어요. 그런 분들은요, 병원을 찾아가세요. 정형외과를 가세요. 의사 선생님하고 상담을 하세요. 나 좀 운동 좀 하고 걷고 싶은데 다리가 무릎이 너무 아파서 못 걷겠습니다. 어떻게 방법이 없을까요? 그러면 의사 선생님이 겨우겨우 하다가 무릎에다가 진통제를 놔줄 수 있어요. 진통제를 놔주시면 한 2, 3일 정도는 이게 무릎 아픈 것이 가볍게 사라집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때 걸어주세요. 어떻게? 아침에 30분, 점심에 30분, 저녁에 30분 이렇게 걸어주세요. 그리고 매일매일 습관처럼 걸어주시다 보면 여러분들 도움이 되겠죠. 자, 근데 그러면 혹시 뭐 다른 건강식품이라든가 다른 방법으로 뭐 좋은 방법은 없을까요? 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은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 의지대로 걷는 방법입니다. 좋은 걸 권한다 그러면 제가 뭐 오메가3라든가 뭐 프로폴리스라든가 뭐 관절초라든가 이런 것을 권해드릴 수 있지만은 그것보다는 여러분 스스로가 잘 걸어줄 수 있는 거, 그 방법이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뭐 굳이 권한다 그러면 뭐 저출력 레이저의 라파 402 VIP도 도움이 되겠죠. 자, 어떻든 간에 오늘은 제가 여러분한테 건강 수명 늘리기 첫 번째 편, 예, 걷기에 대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괜찮은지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